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사 절 말씀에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사도행전 이 장 사 절 말씀. 아멘.
뭐야?
혹시 얘들아, 이번 주에 선생님이 어떤 말씀 해주기로 했는지 기억하는 렘넌트? 지난주에 선생님이 잠깐 다음 주에 할 거고요 이렇게 말하, 말했거든요. 무슨 말씀 해준다고 했는지 알아요?
음, 음,
아, 뭐야. 집에서 매, 예배 다시 안 드렸어요?
가위,
얘들아?
가위, 가위, 가위,
예배 다시 드려야지. 오늘은요, 새 절기의 비밀에 대해서 선생님이 알려줄 거예요. 지난주에 새 절기로 우리 렘넌트들은 흑암 문화를 복음 문화로 바꾸는 렘넌트가 돼야 한다 하면서 새 절기는 다음 주에 말씀 같이 나눠요 했잖아요. 그쵸? 그래서 오늘은 새, 세 가지 절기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볼 건데, 유대인들은요, 이 세, 자, 세 가지 절기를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고 전통으로 지켜왔어요. 하나님이 주신 이 세 절기를. 근데 우리 렘넌트들이 어, 그럼 유대인들이 지켰던 그 절기를 나랑 무슨 상관이지? 내가 그걸 왜 들어야 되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쵸? 근데 여기에는 아주 놀라운 비밀이 숨어져 있어요. 그 비밀을 꼭 붙잡아야 돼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잘 듣고 그 비밀이 뭔지 한번 잘 생각해보고, 이 새 절기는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에게 주신 아주 큰 능력이 숨겨져 있고요. 그리고 세상에서 승리하는 비밀이 이 세 가지 절기에 숨겨져 있대요. 그래서 오늘 세 가지 절기, 어떤 절기가 어떤 건지, 그리고 거기에 숨겨진 비밀이 뭔지 한번 잘 들어보세요. 알겠죠? 첫 번째, 첫 번째는 유월절이에요. 유월절. 유월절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래 애굽 나라에서 뭘로 있었죠?
노예.
노예로 있었어요. 그런데 노예에서 빠져나, 애굽에서 빠져나왔다 해서 출애굽을 기념하는 절기가 바로 유월절이거든요. 이 유월절은
어, 저거 내가 설치했는데.
어, 어, 맞아, 맞아. 집 문설주에 얘들아 뭘 바르라고 했지? 하나님이?
어린 양의 피.
어린 양의 피를 바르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와. 우와.
이렇게
왜 그림을 그려? 우와. 왜 갑자기 왜, 왜 우와, 하얀 소고에서
어, <laughs> 집 문설주에 이렇게 양의 피를 발랐잖아요.
하얀색도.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래서
오,
어, 그래서 어, 이제 앉아주겠어요?
오,
이렇게 재앙이 양의 피를 보고 넘어가고 양의 피를 바르지 않은 집에 재앙이 임했잖아요. 그쵸? 무슨 재앙? 집의 첫째, 짐승 첫째, 아들, 사, 나, 딸, 사람들 첫째, 첫째들이 죽는 그런 재앙이 임했잖아요. 그쵸? 그래서 바로 왕도, 애굽 왕이었던 바로 왕도 이 재앙을 피해가지 못했어요. 이렇게 양의 피를 바른 집이, 집만이 흑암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이었죠. 양의 피를 바르는 것만이. 지금도 똑같아요, 얘들아. 아담과 하와가 첫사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떠나면서 모든 사람들이 응애, 응애 이렇게 아기로 태어날 때부터 마귀의 자녀로 태어나죠. 마귀에게, 마귀에게 붙잡힌 채로 이렇게 흑암에 붙잡힌 채로 불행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모든 사람들 다 똑같아. 우리도 다 그랬어요. 여기서 빠져나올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만 이 흑암에서 짠! 해방될 수 있는 길인 거죠. 이게 바로 유월절의 비밀이에요. 이 유월절 우리가 지금 양의 피를 바르면서 문에 바르면서 재앙이 넘어가길 기도해야 될까요? 아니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 흑암을 이기는 비밀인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아야 해요. 그리고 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아까 전에 여기 이렇게 아직도 흑암에 붙잡혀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죠. 이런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그리스도예요. 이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세요. 이렇게 전할 때 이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 마음속에 믿고 영접할 때 이렇게 어, 흑암이 떠나갈 수 있잖아요.
뛰어가요.
그래서 우리가 이 내, 내가 가진 그리스도의 비밀을 또 다른 사람에게 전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유월절의 비밀이에요. 두 번째는 오순절이죠.
오, 무슨 절?
오순절은 맥추절이라고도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노예에서 애굽 땅에서 노예로 있다가 빠져나왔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광야에서 생활을 하게 되었는데 그때 이렇게 곡식을 심어가지고 그거를 추수했어요. 그래서 보리를 이렇게 거두고 하나님께 감사한 날을 오순절 날이라고 해요. 맥추절이라고도 하죠.
그 우리 어, 오늘 사도행전 이 장 사 절 말씀 읽었잖아요. 그쵸? 근데 우리 지난주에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말씀 읽었거든요. 근데 그 말씀 뭐예요? 처, 처음에 뭔 줄 알아요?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라고 나오잖아요.
이, 이를
이 오순절은 뭘 뜻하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성령으로 늘 인도하시면서 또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뜻해요. 그래서 초대교회 사람들이 오순절 날 절기, 그 절기에 다 같이 모여서 한 곳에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했는데 그때 불 같은 바람 같은 성령의 역사가 이 맞아요.
일어나고요.
임했죠. 그래서 그 초대교회 사람들이 붙잡았던, 체험했던 그 성령의 능력을 누가 체험해야 돼요? 내가. 바로 내 걸로 누려야 된다는 거죠. 성령의 능력을. 이게 바로 오순절이에요. 그 다음에 어, 여기 이것도 붙여줘야겠다. 이렇게 우리 렘넌트들이 지금 초대교회 사람들이 그랬대 이거 아니고요. 지금, 지금 나에게 성령이 임할 때 그 능력을 내가 누릴 때 모든 흑암과 저주, 재앙이 다 떠나간대요. 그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그래서 이거를 누구 걸로 누리라고요?
내거
내 걸로 누리는 렘넌트를 돼야 돼요. 이제 마지막! 헉, 벌써 마지막이야.
수상자
어, 맞아, 맞아. 수장절이에요. 수장절. 수장절은 뭐게요?
곡식을 모아놓는 뭐요? 차곡차곡 쌓아놓는 거.
어, 맞아요, 맞아요.
응, 맞잖아.
곡식을 이렇게 걷어들인 곡식을 앞으로 계속해서 먹어야 되니까 창고에 차곡차곡 차곡차곡 쌓아두, 쌓아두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했던 게 바로 수장절이에요.
아,
이거는 뭐냐면 우리가 나중에 죽으면 어디 가죠?
천국.
천국에 가잖아요. 그래서 조금 위에다 붙여줄까?
이쪽으로 나아졌다. 천국. 천국 삐뚤.
음, 잘 보이게.
응.
우리가 하나님이 이 땅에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우리를 인도하시다가 우리가 죽어서 나중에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가게 됨을 의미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죽고 나서만 이걸 누리는 게 아니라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 보좌의 배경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이 보좌의 배경을 누리다가 나중에 짠, 죽어서 이 천국에 가게 되는 거죠.
뭐야? 어떻게요?
세민이 하나님 자녀예요? 마귀 자녀예요?
하나님요.
하나님 자녀는요, 죽으면 천국에 가요.
지도요.
친구들
어, 그렇지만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먼저 하나님의 나라, 보좌의 배경, 그 비밀을 누리면서 살아야겠죠. 그쵸? 그런 다음에 나중에 죽어서도 행복하게, 영원히 행복하게 하나님과 함께 행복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천국에서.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다시 한번 정리를 짝짝짝 해줄게요. 자, 첫 번째. 무슨 절?
유월절
유월절. 유월절은 우리가 무슨 비밀을 누리라, 누리는 거라고 했죠?
구원
구원, 맞아. 누, 뭐, 뭐, 뭘로 구원받을 수 있어요, 우리는?
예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만 구원받을 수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언약을 붙잡고 우리가 구원받은 것에 대한 감사. 하나님 감사해요. 나 구원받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이렇게 감사를 누리면서 다른 사람에게도 전해야겠죠. 두 번째, 오순절. 오순절은 뭐라고 했어요?
그고 곡식을
아니, 그 비밀이 뭐라고 했죠? 우리가 뭘 누려야 된다고 했어요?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유월절. 유월절 그리스도.
성령 충만
그렇죠. 성령 충만, 성령의 능력을 누구 걸로?
내 거로
내 거로, 맞아. 내 거로 누리는 게 바로 오순절이에요. 마지막 수장절. 수장절은 뭐라고 했죠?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신 나라 천국.
어? 어, 맞아요, 맞아. 우리가 하나님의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 보좌의 배경을 누리면서 살다가 나중에 죽어서 우리가 천국 가는 축복을 누리는 게 바로 수장절의 축복이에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요, 이 세 가지 절기에 숨겨진 이 비밀을 잘 기억하고 누려야겠죠. 내 걸로. 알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clears throat> 이 세 절기의 진짜 의미, 진짜 비밀인 오직 그리스도, 또 성령 충만, 성령의 능력, 그리고 보좌의 배경, 하나님 나라의 언약을 누리는 우리 아산임마누엘교회 유치부 렘넌트들 되세요. 알겠죠? 일주일 동안 이 세 가지 절기 비밀 잘 누리고 다음 주에 만나요. 알겠죠? 기도하고 예배 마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laughs> 하나님, 구원받은 렘넌트로 나를 불러주셔서 감사해요. 새 절기의 참된 의미인 오직 그리스도, 성령 충만, 하나님 나라를 매일매일 누리는 렘넌트 되게 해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